음, 네. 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신 기업은 전자회사, 그러니까 전자제품 회사의 자회사였는데요. 전자제품을 이동해서 설치하는 일을 하세요. 그런데 그 회사에 문제 해결 워크샵을 진행할 사람들을 키워달라, 이런 게 요청이었어요. 근데 이게 거의 뭐 난이도가 최상급. <laughs> 이게 이제 문제 해결 워크샵을 제가 하는 거면 어떻게든 해낼 텐데, 문제 해결 워크샵 하실 분들을 이제 키우는 일종의 train the trainer 코스잖아요. 그래서 좀 힘들었는데, 문제 해결 워크샵이니까 이게 두 개가 따로 가요. 문제 해결이라 그러면 문제를 찾아내고 원인을 밝히고 그걸 해결하는, 아, 일종의 이제 탐정과 같은 분석적 사고, 이런 게 이제 강조되는가 하면, 이쪽 워크샵을 진행하는 건 facilitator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facilitator 아주, 아주 가장 전형적인 모습이라 그러면 뭐 유재석 씨? 굉장히 공감 능력이 탁월하고 본인의 말을 아끼고 사람들 말을 시켜야 되는데, 이 회사는 그런 능력을 별로 그렇게 높게 안 쳐주세요. 이게 전자제품을 이동하고 설치하다 보니까 제품에 대한 지식이 많은가, 또 각종 장비를 능숙하게 다루는가, 이거는 높게 쳐주시는데 뭐 사람을 만났을 때 공감을 하는가, 뭐 이런 거는 별로 안 쳐주시다 보니까 이 회사 분위기랑 이 내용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었죠. 사실 이제 고민을 좀 했어요. 기대치가 너무 높으신데 이렇게 갔다가는 망가질 것 같다 싶어서 기대치를 좀 낮추시라고 현실적인 목표를 가지고 가십시다. 우리 회사 안에 있는 작은 문제라도 찾아서 해결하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조금 좁게 가시죠 라고 그러면서, 제가 언제 그런 걸 해봤나 생각을 해보니 대학교 때 그걸 제가 배웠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적용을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게 워낙 그 대학교 수업 내용이 재밌었어요. 산업공학 수업이었는데 이런 수업들을 해보면 다 남학생들밖에 없어요. 교수님이 들어와 보시니까 한심한 거예요. 남자들이 그냥 수업에서 반쯤 누워있고. 재미난 과제를 주셨어요. 세 명씩 한 조를 짜서 가장 이상적인 이성, 그러니까 여학생의 조건이 뭐냐, 그걸 한 스무 개 정도 항목을 뽑아보라는 거죠. 순간 교실 분위기가 싹 바뀌었어요. <laughs> 그래서 남학생들이 모여가지고 아 이게 맞다 틀리다 그러면서 후끈 달아올라가지고 열심히 이제 스무 개를 정리를 했는데, 그리고 났더니 그 스무 개 항목을 다섯 개로 분류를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짐작 가시겠지만 절대적으로 외모 항목이 많고요. 그래서 이게 한 항목이 나오고 뭐 성격이 좀 있고 뭐 등등등. 그리고 나니까 세 번째로는 이 항목들의 가중치를 또 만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합이 백이 되도록 숫자를 배정하고 나서 보니까 일종의 체크리스트가 된 거죠. 여기에다가 지금 너희들이 알고 있는 여자 연예인을 한번 대입해봐라. 그럼 일종의 이제 점수가 나오고 순위가 나온다. 야, 그날 수업 진짜 재밌었습니다. 결과는 근데 굉장히 비슷했어요. 사람들마다 다. 그때 남학생들이 해보니까 어, 심은하, <laughs> 김희선, 최지우 거의 뭐 이 셋 중에 <laughs> 나왔어요. 우리 이제 이 facilitator 하실 분들을 모시고 저랑 같이 한번 실제 워크샵을 해보시고 그 경험을 머리에 담아서 가십니다. 먼저는 포스트잇을 나눠드린 다음에 우리 회사의 문제점이 뭔가요? 적어보세요. 그래서 많이 적게 하신 다음에 이거를 분류해 봅시다. 유형별로. 이제 똑같은 과정이죠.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가중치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가중치는 제가 정해드렸어요. 이게 과연 풀릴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이 문제가 정말 심각하고 긴급한 건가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가중치를 적용했더니 순위가 쫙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제가 진행을 해드렸고, 그 이후에 이 회사의 고유한 문제 해결 방법론이라고 파이브 와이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를 다섯 번 묻는 건데, 이 방법을 적용해서 이제 핵심 원인으로 가도록 도와드린 거죠. 여기까지 해서 문제를 발굴하고 원인을 찾아냈더니 그 다음에 해결하는 과정들은 본인들이 잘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내용을 정리해서 수업 끝나고 저희가 이제 자료를 만들어 드렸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